응?
한 개씩 줄게.
뭐 괜찮아?
괜찮아.
아니, 눈. 바짝 익혀줄게. 누르면 되겠지?
응? 잘 갈리네.
오, 안 갈려.
안 갈려?
오, 안 갈려, 안 갈려. 헛돌아.
물을 더 넣어야 되나?
응. 아홉, 열.
응?
끝.
자, 이거 좀 치워줘.
뭐하니? 이거 말고, 그치? 밥을 주세요. 짠! 오늘 고기랑 쌀이랑 섞은 거야. 먹어보자. 어때? 맛있어? 자. 자. 아파? 분유 먹고 싶어? 자. 아, 안 먹고 싶은 거였어? 있죠? 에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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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이. 딴딴딴, 맘마 다 먹었어요. 왜 이렇게 힘을 줘? <laughs> 왜? <laughs> 왜? 지안아? <laughs> 괜찮아? 자다가 놀랬어? 반가워요.
하늘 높이 슈. 쭉쭉쭉쭉쭉 꾹꾹꾹꾹. 어깨를 꾹꾹. 윙 비행기가 윙윙. 따릉 따릉 자전거가 따릉 따릉. 어이. <laughs> 살살 살살. 다 지안이 거야? 홍지원. 우와, 맘마 먹는 시간이래. 쌀과 소고기. 짠! 고기 냄새. 고기 냄새. 맛있어. <laughs> 자. 우와, 잘 먹는다. 더 주세요. 이제 고기도 먹어볼까? 그러면? 고기만 따로 한번 먹어볼까? 고기만, 고기만. 한 입 더. 슝 들어갑니다. 끝! 지환이 완밥! 박수! <laughs> 참 잘했어요. 엄마도 밥 좀 먹어도 돼? 지안아? 저의 오늘 점심은 까르보나라 파스타. 지안이랑 같이 먹으니까 엄청 맛있다.
지안이 어디 가니? 지안이! 지안아, 어디가? 엄마 손 씻고 갈게. 너 뭐하니? 지안아? <laughs> 제니 뭐해? 어? 왜 거기 그러고 있어?
왜 물어봐요?
고구마 같다.
말랑말랑했어?
응.
근데
귀여워.
자, 왼손?
<laughs> 짝.
<laughs> 짝! 다시 왼손?
<laughs> 아, 잘하네.
자, 오른손? <laughs>
<laughs> 우와.
다시 왼손?
<laughs>
다시 오른손? 오른손! <laughs> 아이 간지러, 아이 간지러. <laughs>
도리도리도 해줘. 지환이, 이쪽 보세요. 아이고. 오늘 지환이 애호박이랑 쌀이랑 같이 먹을 거예요. 맛있겠지? 빨리 먹어볼까 우리? 자, 아. <laughs> 어때? 맛있어? 맛있어? 어때 지환아? 맛있어? 한 번 더? 우와, 잘 먹는다. 자, 지환이 다 먹었어요.
지안이, 엄마 점심 먹어도 돼? 밥 먹어도 돼? 기다려줄 거야? 기다려줄 수 있어? 밖에 나오니까 어떻게 이렇게 하나도 안 울어? 응? 밖에 나가고 싶어서 울었어? 응? 어? 어. 어때? 마음에 들어? 이런 거 하나 사주고 싶었어, 지연아. 카라티. 집에 갈까, 이제? 집에 가자. 집에 가자.